여러분은 살아오면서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었던 적 없으신가요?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이웃, 인생의 많은 순간은 인간관계에 의해 좌우됩니다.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지만 때로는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관계에 대해 남다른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지만 동시에 고독 속에서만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니체가 말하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깊이 있게 살펴보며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나눠보겠습니다. 일 장. 군중 속에서 자신을 잃지 마라. 니체는 군중, 즉 다수와 무리지어 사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군중은 편안합니다. 함께 웃고 떠들면 외롭지 않지요. 하지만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리와 함께 걷기 위해 태어난 존재는 없다. 위대한 인간은 언제나 홀로 걷는다. 군중 속에서 우리는 종종 자기 생각을 포기합니다. 다수의 의견에 묻히는 것이 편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회사나 모임에서 모두가 찬성하는 의견이 있을 때 마음속에서는 반대하고 싶지만 차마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군중의 힘에 굴복하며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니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것이 바로 나 자신이라고 강조합니다. 군중 속에서 외로움을 견디는 법, 그것이 곧 자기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장. 참된 친구는 거울이다. 니체는 친구를 단순히 기쁨을 나누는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친구를 거울에 비유했습니다. 거울은 꾸밈없이 나의 모습을 비춥니다. 때로는 내가 보고 싶지 않은 약점과 결점까지 드러내지요. 하지만 그것을 마주하는 순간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친구는 너의 환희를 나누어 주는 자가 아니라 너의 무덤을 파는 자여야 한다. 이 극단적인 표현은 진정한 친구는 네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불편한 진실을 말해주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따뜻하지만 불편한 거울, 그것이 바로 참된 친구라는 니체의 가르침입니다. 삼 장. 가볍게 소비되는 인간관계를 끊어라. 현대사회는 관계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 수백 명의 친구, 수많은 모임과 단체. 하지만 그 안에서 진정한 관계는 얼마나 될까요? 니체는 너의 영혼을 가볍게 다루는 자들과는 거리를 두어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삶에는 나를 진정으로 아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저 나를 자신의 필요에 맞게 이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언제나 내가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지인, 나의 성공이나 행복을 함께 기뻐해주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관계는 결국 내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나를 지치게 만듭니다. 니체는 이런 관계를 과감히 끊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인간관계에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나를 소모시키는 사람을 붙잡고 있을수록 내 인생의 빛은 점점 어두워집니다. 사 장. 타인의 인정을 갈망하지 마라. 우리는 흔히 타인의 인정 속에서 살아갑니다. 좋아요, 구독, 칭찬, 박수. 사람들의 반응이 곧 나의 가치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인정은 바람과 같다. 오늘은 너를 세워주지만 내일은 쓰러뜨린다. 타인의 인정은 결코 나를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아닙니다. 진정한 힘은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예술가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의 작품은 처음에는 무시당하고 조롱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을 믿고 계속 창작을 이어간다면 언젠가는 세상이 뒤늦게 그 가치를 알아보게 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네가 너 자신을 믿는 순간 세상은 너를 비웃을 것이다. 그러나 비웃음을 견디는 자만이 창조자가 된다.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남들의 인정이 아니라 내 내면의 확신입니다. 오 장. 인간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다. 우리는 흔히 친구가 많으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정반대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과 친해질 필요는 없다. 너의 영혼을 키워주는 단 한 사람으로 충분하다. 숫자보다 깊이가 중요합니다. 내 삶을 진정으로 이해해주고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어주는 단 한 명의 벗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인생은 풍요롭습니다. 현대사회는 표면적인 관계가 많습니다. 하지만 깊은 관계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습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양보다 질, 넓이보다 깊이를 추구하라. 육 장. 자기 초월을 통해 관계를 바꿔라. 니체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강조한 것은 자기 초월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한 자는 약한 인연을 맺고 강한 자는 강한 인연을 만든다. 결국 인간관계는 나의 거울입니다. 내가 성장하지 않으면 내 인간관계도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여전히 불안하다면 불안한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자유롭지 않다면 자유로운 사람과 함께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인간관계를 바꾸고 싶다면 먼저 내 자신을 초월해야 합니다. 내가 강해질수록 내 곁에 남는 관계 또한 강해집니다. 니체가 말하는 인간관계의 지혜는 결국 이렇게 요약됩니다. 군중 속에서 자기 자신을 잃지 말라. 참된 친구는 거울처럼 불편한 진실을 보여준다. 가볍게 소비되는 관계는 과감히 끊어라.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어라. 숫자가 아니라 깊이 있는 관계를 추구하라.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초월하라. 인간관계는 나를 지치게 하는 굴레가 아니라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니체의 말을 따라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가?